자, 구 번입니다. 자, 두 직선, 하나는 연두색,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이제 보라돌이로 할게요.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교점을 지나고, 교점 여기서 한번 끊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점을 어떻게 구하느냐? 자, 그림으로 나타내면은, 자, 요거 연두색은 기울기가 어, 삼분의 이죠. 그러면 살짝 호로록 올라가겠고, 자, 오른쪽에 이 녀석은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뭐 삼이니까 밑으로 급하게 하강하는 그림이 이래. 급하게 하강하는 요렇게 생겼을 겁니다. 요 교점 빨간색으로 할게요. 교점 빨간색. 요 교점을 어떻게 구하느냐? 사실 여기 연두색 요 친구랑 요 보라색 요 두 친구의 방정식의 해가 바로 교점의 좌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두색을 우선은 적으면 어떻게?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사 이퀄 영이고요. 보라돌이를 적, 적으려고 하는데 양변에다가 삼을 곱할게요. 왜냐면은 요 숫자 맞추려고요. 삼와이 마이너스 십오. 그 다음에 여기다 삼 곱하면은 구엑스겠죠. 요렇게 는 영. 그래서 위에 있는 식에다가 아래에 있는 식을 뭐하자? 더하면 되겠죠. 우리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내용입니다. 연립 일 차 방정식이죠. 그래서 더하면 이거 날라가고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카톡이 왔어요. 자, 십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이퀄 영. 고로 x는 얼마다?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x가 일이면은, 자, 잘 봐요. 여기 할까? 일이면은 이 더하기 사, 육이죠. 육에다가 육을 빼야 영이 됩니다. 그래서 y는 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이때 y는 얼마다? 이다. 그래서 이 교점의 좌표가 얼마다? 일 콤마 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오죠? 자, 그 다음에 요 파란 요 직선이 있어요. 파란 직선. 이거 직선 정리를 하면은 삼와이는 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일, y는 양변에 삼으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기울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랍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거 이거 지우고, 지우고, 자, 파란 직선을 그리면은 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빨간, 아, 검정색으로 할게요. 검정 직선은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요렇게럼 생긴, 좀 삐뚤하네요. 요렇게럼 생긴 요 파란 녀석과 무슨 관계? 평행한 관계의 직선이라고 했습니다. 나 파란 녀석이랑 평행이야. 근데 파란 녀석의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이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도 평행하니까 요 친구의 기울기도 얼마다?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울기 알고 한 점 위에 한 점 아니까 우리는 직방을 구할 수 있죠. 어떻게? y는, 자, 기울기 먼저 적고요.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 빼기 얼마? x좌표 일, 그 다음에 더하기 y좌표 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